혹시 심판 한 번만. 와, 날씨 너무 뜨겁다.
네. 아까 아침 날씨가 좋았는데.
더우면
맞죠?
좀 여유 있게.
진짜.
앉을 데가 없네. 양옆에 무조건 놔둬야 되나? 너무 너무
아, 모자 가져왔어요.
한쪽, 한쪽으로 앉아야 돼.
지금 시작인 건가?
알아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형이 심판 봐줘야 누르면 되잖아. 누르라면 누르지 그럼.
어디야?
그거 아니야?
공, 공 여기 있습니다.
공 여기 있어요. 영석이랑 내가 하는 플레이는 자꾸 중앙으로 쪼이면 안 되는 플레이인데 여기서 자꾸 중앙으로 쪼이라 하니까 이게 왼쪽이 다 뚫려버려.
넓게 써야 넓게 못 쓰는 거야 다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재밌는데 이거? 영동이는 주인 말 따라야지. 솔직히 말해서 너무 지르고 싶은데 안돼 안돼 안돼.
해, 해, 해. 아, 넓게 써줘야 돼 근데 우리. 풋살에 적응돼가지고 좁게 쓰려고 하니까.
아 근데 넓게 근데 넓게 쓰기에는 애초에 사람들이 다 별로 안 넓어.
음.
그래가지고 다 하고 싶은 플레이 뭔지 알겠는데 애초에 자리가 안 잡혔는데.
넓게 쓰라고 하니까 자꾸 가운데부터 좁아지고.
근데 가운데가 좁은데 좁아지니까 비어 중간에.
넓게 써야 돼, 넓게. 무조건 기본 넓게 써야 돼.
나 그래서 센터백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내 제일 안 보는 게 센터백이라 안 돼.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야.
잘했는데 아까?
물론 기본은 하죠. <laughs> 기본은 하는데
그거 하면 되지.
사실 풀백을 풀백을 아니 좀 고등학교 때 축구를 너무 잘했어가지고 이제 잘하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수미를 봤거든요. 근데 살찌고 풀백으로 갔다가 아 이게 안 되겠어. 저기서 어깨 어깨빵 치면 어깨빵 치면 진짜 뒤질 것 같아.
아, 나 아까 계속 넘어지는 사람 있잖아. 두 번 부딪혀갖고 넘어진 사람. 키도 짱짱하고 저 저
간단해 아래가.
나 진짜 요즘에 좀 빨라졌거든요. 나랑 살 좀 빠지고 런닝 해갖고. 전성용 우리 스프린트 쳤는데 저 사람 공 달고 공 차면서 뛰는 거랑 속, 속도가 똑같은 거예요.
여기 여기 비어 여기. 여기 여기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이건 너무 너무 귀엽다. 진짜 솔직히 저 형님 그런 일 일 쿼터 때 죽을 뻔했어요 진짜. 말이라도 해주지 말도 안 해줘. 근데 일단 애초에, 애초에 왼쪽이 왼쪽이 문제 왼쪽이.
네, 어쩔 수 없어. 처음 처음 맞춘 거라. 사이드로.
왼발잡이는 진짜 스포츠 형님밖에 없는 것 같아. 우리 분홍색 저 회색.
아, 어, 성우야.
어, 왼발잡이는.
성우 되게 좋아.
아, 슈팅 빠따 좋던데.
응, 좋아.
아, 이런 건가 있네.
우리 그 저 그거 너무 좋아해. <laughs> 사이로 찔러주고 뒤로 <laughs> 크게 돌아가는 거.
나 옛날에 그렇게 찼거든.
그래서
원래 저기 팀이 우리 여기 용병들 빼고 우린 다 옛날에 찼던 팀이야.
어
근데 사이 플레이를 많이 했었거든. 근데 이제 그게 안 돼. <laughs> 원래 원래 윙 엄청 빠른 형.
아니 그거 그거 서른 초반까지야 그거.
아 맞아. 서른 초반까지.
서른 중반 넘어가면 안 돼 그거.
옛날에 다 사이로 뛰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되면 신기하다.
매주 매주 차요?
어?
매주 차요?
예전에 예전에 이십 대 때 다들 그때 그렇게 사이로 주고 사이로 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맨날 뛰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돼.
사, 사실대로 말해요. 내가 몇 번째였어요 전화.
어, 첫 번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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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그다음 바센이, 그다음 용석이.
거짓말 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누구? 용석이 갑자기 왜 전화한 거예요?
어, 용석이도 축구 잘했, 잘했다고 해가지고 축구 좀 찼던 애들로.
잘하, 잘하잖아.
어 잘해.
서귀포 애들이 다 잘해. 근데 보면 서귀포에 내가 봐서 촌이라서 할 게 없어갖고 공 차고 놀았나. <laughs> 저 일리 있잖아요. 근데
그러긴 해. 또 그렇지만도 않아.
서, 네, 우리 아까 공격 거의 한 명 좀 부족하다, 반명 부족하다 싶었잖아. 저 덩치 크신 분이 많이 안 계시던데.
아, 그냥 약간 그냥 서 있는 센터백이거든.
응.
근데
어, 누나 요즘 체력 좀 많이 좋아졌잖아요.
너?
나
어, 잘 모르겠다.
그럴 수 있어.
원래 잘 뛰잖아.
아니야. 와.
근데 솔직히 체력은 요즘 쉽게 안 뛰어. 진짜 잘 뛰는 거야.
난 러닝 뛰면서 내가 생각보다 잘 뛴다는 걸 느꼈다. 지환이 형 맨날 칭찬받아요.
아 진짜?
윤지환이 생각보다 잘 뛰는데 하면서 조금만 고치면 되겠다 하면서.
와, 진짜 타겠는데?
저 스탠드를 쓰는가? 여기 쓰는가? 저 의자들 갖다 쓰시고 이쪽 서요, 저쪽 서요.
예.
와, 근데 형 걸어와도 되겠네.
쓰레기요. 네.
예?
예. 일 킬로미터도 안 되잖아. 바세니가 박원이 형 맞죠?
아니 이게 배터리가 아닌데?
터져요?
아니 대표님 배터리라 했는데?
아니, 예.
최대 여섯 시간까지 될 거라고.
그래서 이것도 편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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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뒤에 라인. 근처.
전방이어야 되죠.
배터리 아니에요?
어, 어제 아빠 운동하고 있을게. 그 어제 아빠 여기, 아빠 여기 뛰고 있어. 구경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여기서 여기 꼽을 데 있나요?
저거 저기 저기. 왼쪽 없어. 맞아, 나 여기 여기
예. 근데 뒤에 있었어.
연결선이 있어야 되죠?
선 아마 가져왔을 거예요.
안, 안 들어도 되잖아, 플레이를 하는데.
그냥 불러, 그냥 불러.
대표 이거 선 연결 무조건 해야
많이 다친 것 같아.
조용히 계속 넘어지네.
좋아요.
센터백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씻었어요.
예.
전 안 씻었는데. 부럽다.
은준 매니저님이 갖고 왔을 텐데 연장선.
애기야 조심.
목걸이가.
어, 저 없어요. 아, 제 차에서 누가 꺼냈을 텐데.
역시 애기 아빠. 애기밖에 안 보이는구만.
노란 선, 노란 선. 제 코치님이 아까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이런 것도 불러줘야 돼요.
됐습니다. 오.
형 덕분에 내가 삼천당까지 갔다 왔어요. 고마워요.
팔천단 맞아?
맞아요. 저기 집 안다니까요. 내일 이사한대 연동으로. 내일 저기 도청 뉴타운. 브리튼이 삼성 뉴타운. 아, 삼성 홈타운인가?
와, good 패스.
아, 우리 용 호날두였으면 잡았는데.
나이스 이미 뛰었지.
응. 쳤지 벌써. 이제, 이제 골 넣었겠다.
다리 쩔뚝거리면서.
<laughs> 그래서 어, 야, 야, 무릎, 무릎, 무릎.
아, 나 아까 저 뛰다가 스피드 하다가 와.
그 형이 뒤로 갔다가 다시 해서.
에? 어? 아, 그래, 부르다. 아, 알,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죠.
예. 저분 근데 어디서 봤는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센터포워드 이, 이 아저씨라 가지고 너무 편했어. 누가 봐도 내가 잡는 거였고.
지금 지금 앞에 있는 센터포워드 마찬가지. 쉬워.
근데 진짜 몸으로 하기 몸으로 된다.
근데 나 몸으로 했어요.
오.
에이.
에, 돌아주시겠어. 저, 저 잘한다니까. 내가 아까 못 잡은 게 아니라니까.
어?
내가 아까 못 잡은 게 아니라니까.
뭐 해?
아니 그 사람 한 두 번 잡으려고 살짝 뛰었다가 쇼백 한번 cutback 한번 당하고 먹혔는데 <laughs> 저 사람이 잘한 거야.
잘 뛰더라고 상대팀.
아니 빨라.
빨라 빨라. 아, 그리고 다들 밑이 좋- 아 이거 중심이 좋아. 다 축구 계속 했던 것 같아. 힘도 보면.
아니 빠른데 진짜 단단해 짱짱하게 진짜 무게중심 너무 낮아가지고 안 밀려 밀어도. 저 저 저 이때 이때는 몰고 나와야지. 자꾸 그 갈래 자꾸. 오.
네? 양쪽으로.
네, 지금 축구 맞을까봐 좀 무섭긴 안 맞겠죠?
네? 공이 안 맞겠죠?
하나 이쪽.
네, 하나 이쪽으로 갔어요.
아, 나 윙 못하겠다.
아니 아니. 근데 방금은 형처럼 해야 되는 거야. 애초에 반대쪽에서 다 전개 나가는 거면은 형처럼 그렇게 자리 지켜주면서 있는 게 맞아요.
거기다 올려주고
진짜로.
근데 잘만 움직이면 기회 많이 오던데.
아니 움직여도 애초에 말했잖아요. 우리가 아까 이쪽에서 공격했잖아요. 훨씬 나아. 집중이 저기는 무조건 돌아 뛰는 건데 형이 같이 돌아 뛰어버리면 공격 없어서 내려올 수가 없어.
이게 좀, 좀 길게 갈게요.
형은 형 잘한 거 맞아요.
잠깐만요.
진짜.
여기 이쪽으로 길게.
아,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네.
그다음에 저걸 쭉 올려주고. 저희 옮길 수 있어요.
이분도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이분이 잘하죠.
아래 것만 싹 옮길게요.
아 이거
잘해, 잘해.
그렇지. 겹쳐 겹쳐 겹쳐.
이럴 때 옆에 돌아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옆에 사람 돌아줘야 되는데 아예 그 멈춰 있어서
그렇지. Good. 세아라 좋아. 그렇게 움직여. 어. 멈춰 있어. 주고 빨리 줘.
저분 저분이 공 잘 차긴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계속 휘어. 아까 이거 혀가 계속 움직임이 없어. 그러니까 멈춰 자꾸.
그러니까 순 스타일이 너무 백 스타일이 너무
그러니까 그러니까 순, 순이고 백이면은 더 움직여야 되잖아. 공격을.
이거 확실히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요?
기본 기본기가 좋아.
응. 잘 차, 차는 건 잘 차는데. 아, 진짜 윙들 진짜 잘 뛴다.
와, 오늘 잘해서 상당하네.
우리 우리
우리 윙. 우리 윙 저 아, 반약 반약필드 저분
아, 네네. 그걸로 바꿔 나중에 할게요.
젊어서 빠른 거 같아. 젊어서 체력 좋은 것 같아.
몇, 몇 살이길래 내보다 많을 것 같아.
아니야.
와, 잘 봤는데.
저 이십, 이십 대 같던데?
저도 만으로 이십 대예요. 저도 만으로 이십 대라니까요.
말 말.
나이스! 와, 나이스! 파울? 발 찼다 아니야?
에 파울 그냥 공 뒤로 뒤로 줄게요 뒤로.
발 부딪혔다 아니야?
형님 타이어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절묘하게 라인을 또 깨트리네.
근데 슈팅이 좀 약하다. 슈팅 템포가 너무 약하다. 네, 키퍼 자체가 하던 사람이라.
그 사이즈 졌어. 아 까비.
까비라고 한다, 씨.
아 근데 전개 좋았잖아.
예. 어디서 할 수 있어? 해줘요? 내가 센터백이라서 못 해주나.
뭐 뭐 뭐 하긴 할 수 있.
뭐 원하는 거 다 되지 나는.
기다리지 말고 바로 바로.
아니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네.
없잖아. 화나게 하네.
그걸 누르라고.
눌렀잖아.
그건 누구야?
아니 원래 축구도 이 정도 텀 있어요.
브이아르 체크?
네. 축구도 이 정도 텀 있어요. 설마 심판 보면
내가, 내가, 내가 여기 봤어야 했는데 못 봤다.
아니야.
근데 축구 집중 잘 안 봐져.
맞아. 솔직히 놀러와서 누가 심판 봐. 노가리 까는 게 더 재밌지.
이게 약속된 거였으면 진짜 잘한 거였다.
진짜.
오.
잘해. 생각보다.
겁나 느려 죽겠다.
근데 윙이 조금 우리 팀 윙이 좀 별로 우리 팀 윙이 저기 저기가 좀 이상해.
아니 그 백 보시던 분 아까 너무 못 봤어. 그 키 크신 분 느려.
누구지?
몰라.
Good! 누구지? 키 큰 사람?
저쪽 끝에 아닌가 보다.
그 윙으로 뛰고 있는 사람?
어.
그러니까 저희가
아니 아니 아닌데 안 맞다.
여기가 여기도 윙이잖아요. 아, 저기서 백 봤잖아요.
응.
맨 처음 첫 경기
백 본 사람이 좀 느려. 저도 인사하고 싶다.
올라온 것 같은데 지금. 민지 뛸 수 있?
뛸 수 있지.
지금 올라온 것 같아.
재원이 닮았다.
어?
재원이 닮았어.
어, 어, 어.
<laughs> 맞지 맞지 맞지.
아니 뭔 소리야 이거.
아까 저 몸으로 미는데 안 밀린다니까.
아.
저런 거를 저런 걸 많이 했어.
어, 어, 어.
아, 저도 좀 아쉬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에요. 아 잘했다 잘했다. 아 네.
까비 까비 까비.
들어가지.
이제 나 가져야 될 것 같아.
아, 저 형이 불러야 되는 거야.
대기하고 있어 저희. 코너 코너 코너. 바꿔 내려가. 교체 교체 교체. 민지야 윙. 괜찮아요? 플레이.
정해지면은 제가 그 단톡방에다가 뿌려놓는 해볼게요.
공 말고 공 말고 공 말고. 민트색이랑 이렇게 밸런스 그레이 색깔인데요. 그레이색이래요. 그레이색.
한 삼십 년 전이에요.
둘, 셋, 셋. 동작은 기억 안 나. 동작은 기억 안 나. 동작은 기억 안 나.
일 분 일 분 일 분. 형 일 분 일 분.